아, 시작인구만!
아, 긴장되네요. 어떻게 하는 거야?
이거 뭐지? 세 글자로 하면 돼요.
모기약.
뭐 약장수 뭐 이렇게 해가지고.
약장, 아, 뭐야. 약장수.
약장수, 스메르, 스메르는 뭐냐? 르메르는 뭐냐?
자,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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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르, 르, 르. 아, 르 뭐야?
어?
르와 르. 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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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 또 르야? 느금마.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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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laughs> 느금마. 아니, 성인놀이 인성 나오잖아. 모르면, 모르면 F 눌러.
어!
자, 이젠.
제냐타!
젠틀맨.
제냐타!
맨, 맨 투 맨.
오, 똑똑하다.
오, 점점, 점점 빨라져. 오렌지. 지, 지, 아! 지랄병. <laughs> 지랄병이네.
오케이.
아르, what?
What the
What the fuck?
<laughs>
What's up? 드, 실, 실장님. 임꺽정. 정말선. 정말로. 스스, 스키장. 오, 진짜 빨라진다. 와!
와, 진짜 빨라.
와, 겁나 빨라. 와, 저렇게 빨라져?
어, 뭐야.
마이크, 크로멜, 웰, 웰링턴, 턴게임, 임꺽정. 아!
예.
아!
형?
역, 역사,
형?
사냥꾼,
형?
꾼, 꿈, 꿈밤, 꿈, 꿈, 아, 꿈 뭐죠?
형, 형.
어? 거상, 상상력, 역사, 사냥꾼. <laughs>
왜요, 왜요?
아, 이거 진짜 웃기네. 국, 국수집, 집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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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집사, 사냥꾼, 꾼, 아!
음, 굿,
아니, 꿀 한 방 달아, 한 방 달아. 아, 저희들이 꼴찌야. 아.
아니거든요. 공동이거든요.
어,
터미널, 터미널, 터미널. 터미널. 널뛰기. 기름통.
통나무, 무,
통나무. 무다리.
리,
리스본. 리스본. 리서존. 오, 리서존 뭐야. 좀팽이.
뭐야, 뭐야.
이발사. 서피즘. 야! 야! 아, 진짜 짜증나.
와, 꼴찌다. 와. 심각하다, 형.
습공말.
어, 잠깐만. 그렇게 했네.
땡!
<laughs> 삼 등이다, 삼 등. 삼 등이다.
인,
인자기.
인자기.
응? 응?
<laughs>
응? 응?
꼴찌! 빵점, 빵점. 아, 빵점 어쩔 거야.
이사. 아.
듬. 듬직한, 오!
한, 한,
한국. 한조, 한조! 한조!
왜?
여러분들, 오늘은 쿵쿵따, 파워 쿵쿵따와 함께 했습니다. 여러분들. 예, 오늘 즐거웠고요. 어, 정말 재밌네요, 이거. 다음에 또 해야 되겠다. 여러분들, 오늘 방송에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안녕. 바이.